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일 년 일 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백십오 편에서 십팔 편까지의 말씀입니다. 백십오 편에서는 원수들의 위협을 받는 극한 상황 속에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내용입니다. 먼저 모든 자질과 능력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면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어 영광스러운 하나님과는 다르게 무능하고 무가치한 우상을 묘사하면서 우상을 섬기는 우매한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움과 방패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권고하면서 의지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허수아비와 같은 우상들을 섬길 것이 아니라 도움과 방패 되시며 백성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백십육 편에서는 스올의 고통과 같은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고 구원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평생에 기도하기로 결단하면서 환난과 고통 속에서도 여호와께 기도하며 소망을 품습니다. 이어서 여호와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누렸던 인생의 순간들을 감사하며 순전히 행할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감사제를 드리고 서원한 것을 지킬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백십칠 편은 시편 중에서 가장 짧은 내용으로 모든 나라와 백성들에게 인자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선포합니다. 단 두 절로 구성되어 있으며 먼저는 찬양을 권고할 대상들을 향해 찬양을 드릴 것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이 절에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나타내면서 찬양할 이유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백십팔 편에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능력의 일들을 소개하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강조하면서 언약의 백성들을 향해 감사 찬양을 드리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어 대적들의 에워쌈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구원의 손길을 자세히 설명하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감에 감사하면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돌려드립니다. 아무리 대단한 대적들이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편이 되어 주시면 아무것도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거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에 기뻐하면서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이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혹여 대적들이 큰 권세와 능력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크신 권세와 능력에 도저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맞닥뜨린 두려운 상황과 미워하는 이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능히 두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상들을 의지하기보다는 모든 영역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과 고관들을 의지하며 신뢰하는 것보다 온 우주의 주관자이시며 운행자이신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대적들의 공격과 낯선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며 걱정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으로 승리할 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삶을 살아가는 많은 과정들 속에 대적들이 공격하거나 두려운 상황들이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사람들을 의지하거나 바라보기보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견고한 성읍 되시며 우리의 방패 되십니다. 오늘 또 Holy Five!